친구들, 한 주간 동안 잘 지냈나요? 네, 오늘은 9월 첫째 주 예배로 주님께 영광 올려드릴게요. 우리 함께 호산나라는 찬양으로 함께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찬양할게요.
바쁜 일 멈추고 맨발로 뛰어나가 다윗의 자손께 호산나. 잠든 눈 비비고 어서 어서 일어나 우리의 왕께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 왕의 왕이 되신 주 호산나 호산나 찬양해. 호산나 호산나 왕의 왕이 되신 주 호산나 호산나 찬양해. 바쁜 일 멈추고 맨발로 뛰어나가 다윗의 자손께 호산나. 잠든 눈 비비고 어서 어서 일어나 우리의 왕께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 왕의 왕이 되신 주 호산나 호산나 찬양해. 호산나 호산나 왕의 왕이 되신 주 호산나 호산나 찬양해. 호산나 호산나 왕의 왕이 되신 주 호산나 호산나 찬양해. 호산나 호산나 왕의 왕이 되신 주 호산나 호산나 찬양해. 호산나 호산나 왕의 왕이 되신 주 호산나 호산나 찬양해.
네, 언제나 이렇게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아동부 친구들 모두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함께 말씀 읽어볼게요. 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만일 너희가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면 죄를 짓는 것이니 율법이 너희를 범법자로 정죄하리라. 야고보서 2장 9절 말씀. 아멘. 주제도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외모지상주의. 네, 친구들, 오늘은 외모지상주의라는 제목을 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외모지상주의가 뭔가요? 그리고 외모를 통해서 우리가 보여지는 이런 모습을 통해서 사람들을 판단하게 된다는 거예요. 먼저 전도사님이 한번 사진을 하나 보여줄게요. 네, 보이죠? 만약 우리 부서에 새로운 선생님이 한 분 오신다면 이 4명의 선생님 중 어떤 분이 오시면 좋을까요? 어떤 선생님이 가장 좋은 선생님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네, 이렇게 말을 하면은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내가 정말 마음에 들어하는 그러한 선생님을 생각하게 돼요. 우리가 보통 이렇게 보게 될 때는 외모만 보고 생각하게 되는데요. 그 사람에 대해 성격을 모르니까요. 그런데 우리가 외모만 보고 누가 더 좋은 선생님인지 제대로 판단할 수 있을까요? 네, 우리는 이렇게 겉에 보여지는 모습대로 판단할 때가 너무 많이 있어요. 우리 공책이나 지우개 하나 살 때에도 와, 이게 더 예뻐, 와, 이거 예쁘다, 이렇게 해서 예쁜 것을 고르게 되지 않나요? 네, 나도 모르게 내가 정말 좋아하는 것, 내 눈에 좋게 보이는 것들을 선택하게 되는 것들이 우리가 지금 이 시대의 수많은 사람들이 당연히 따라갈 수밖에 없는 그러한 행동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러한 모습들을 하나님께서는 별로 기뻐하지 않으세요. 왜냐하면 겉에 보여지는 모습은 말 그대로 단지 겉으로만 보여지는 모습일 뿐이기 때문이에요. 우리 속과는 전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겉에 보여지는 이런 모습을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 속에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신다는 거예요. 옛날 신약시대에도 이러한 일들이 있었어요. 신약시대에 보면은요, 옛날에 이제 교회에 나오는 사람들 중에서도 어떤 사람들은 이제 옷을 되게 멋진 옷을 입고 치렁치렁하게 막 장신구나 목걸이나 반지나 귀걸이나 이런 것들을 멋있게 하고 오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어떠한 사람들은 조금 누더기 옷같이 조금 더러워 보이는 옷을 입고 아무것도 꾸미지 못하고 뭔가 지저분한 것처럼 와가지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사람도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게 뭐냐면은 거기에서 예배를 담당하는 수많은 사람들, 안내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되게 멋있게 보이는 사람들한테는 막 안내도 열심히 해주고 도와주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는데 별 볼 일 없는 사람들, 조금 약간 더러워 보이고 꾸질꾸질해 보이는 이런 사람들이 오면은 내팽개치고 그들이 뭘 하든지 예배 드리든지 말든지 신경도 안 쓰는 사회가 당시 그러한 사회에서 보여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런 것들을 너무나 많이 비난을 하셨어요. 너네 이러한 보여지는 것들이 전부가 아니다, 이렇게 말을 했다는 거예요.
친구들, 오늘 먼저 더 얘기를 나누기 전에 웹드라마를 하나 더 볼 거예요. 여기서 나오는 거 뭐냐면은 이 외모 가꾸는 것들 때문에 이 여러 가지 다툼이 생겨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소동이 일어나게 돼요. 우리 한번 웹드라마를 보고 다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우리 드라마 볼게요.
여러분 안녕! 오늘은 여름철 메이크업 제품들을 보러 왔어요. 이 NTS가 오늘은 여러 가지 꿀팁들을 알려줄게요.
저기!
누군데? 연예인이야?
NTS 요즘 핫한 뷰티 유튜버잖아. 구독자가 거의 50만인데 몰라?
NTS가 누구야? BTS도 아니고. 무슨 방송하는데?
메이크업이랑 헤어스타일링 같은 거. 코디법이랑 다이어트 팁도 알려줘. <laughs> 저 완전 팬인데 사진 좀 찍어주시면 안 돼요? 저 인스타 팔로우도 했어요.
그래. 근데 쌩얼이네? 쌩얼로 사진 찍어도 돼?
네? 아...
그럼 내가 메이크업 좀 해줄까?
진짜요? 아, 너무 좋아요.
친구도 해줄게.
아, 아니요. 전 됐어요.
들어가자. 아, 너무 예쁘다. 마음에 들어?
네네, 너무 마음에 들어요.
다행이다. 기쁨이라고 했지?
네.
메이크업 꼭 하고 다녀. 그리고 살만 조금 더 빼면 옷발도 훨씬 잘 받고 엄청 예쁘겠는데? 친구도 조금만 꾸미면 완전 아이돌 같겠다. 요즘엔 외모가 제일 중요한 거 알지? 내가 DM으로 뭐 좀 보냈거든?
어, 초대장인데?
론칭 행사가 있거든. 뷰티 유튜버랑 인플루언서들 대상으로 한 거라 일반인들은 못 오는 건데 너희들은 내 이름으로 초대할게. 예쁘게 하고 와야 돼. 꼭 둘이 같이 와. 알겠지?
우와, 네, 감사합니다. 꼭 갈게요.
알겠어. 나중에 보자.
안녕히 가세요.
아, 좋겠다. 나도 같이 가면 안 돼? 그런 거 좋아하는데, 나도.
안 돼. 우리 둘만 특별히 초대해준 거라니까.
꾸미는 걸 좋아한다고? 너가?
당연하지. 야, 요즘은 이 외모가 중요한 시대잖아. 나도 그렇고 요즘 남자애들도 다 이 옷 입는 거 진짜 신경 써.
믿을 수 없다. 이게 신경 쓴 외모라니.
야, 오늘도 인스타 스타일로 코디한 거거든?
헐. 너 화장 너무 진한 거 아니야? 간식 좀 먹어.
나 다이어트라고. 이거 다 설탕 덩어리인 거 몰라?
누가 그래? 너 요즘 뭐 먹고 살아?
거의 안 먹지. 급하게 살 뺄 때는 안 먹는 게 짱이래.
야, 그러다 너 큰일 나. 운동을 해, 차라리.
운동만 해서는 살이 절대 안 빠진대.
그니까 누가?
NTS가 나 마팔했다? 요즘 DM도 자주 해. 화장품은 나한테 딱 맞는 걸 써야 하고, 그리고 피부에 맞춰야 해.
와, 진짜 맛있다.
무슨 쇼핑을 그렇게 많이 했어?
토요일 날 행사 갈 때 입을 거요. 아, 배고파.
야, 넌 아직도 안 먹냐? 대단하네. 근데 저건 다 무슨 돈으로?
초일 때부터 모은 세뱃돈 통장 탕진. 그래도 하나도 안 아까워.
음,
예쁘지?
어,
별이도?
아니, 난 안 샀어.
좀 오버 아니야?
네가 뭘 알아?
기쁨아, 뭐 좀 먹어. 배고프니까 까칠해지잖아.
아, 안 먹는다고.
야, 왜 그래?
안 먹어. 안 먹는다는데 왜 자꾸 먹으래? 그리고 아까도 그래. 예쁜 옷도 안 산다. 화장도 안 한다. 너야말로 진짜 왜 그러냐?
그게 왜?
너랑 같이 가야 되는데 네가 그렇게 구리게 입고 화장도 안 하고 가면 너랑 같이 다니기 쪽팔리잖아.
그냥 혼자 가면 되겠네.
야, 어떻게 그런 말을 하냐?
어떡해요?
기쁨아.
제가 말을 좀 실수하긴 했는데요. 별이 위해서 그런 것도 있거든요. 별이도 좀 더 꾸미고 다니면 더 예쁘고 좋잖아요.
아니, 물론 예쁘고 멋있는 게 좋지. 하지만 그게 제일 중요한 걸까?
그럼요.
겉사람보단 속사람이 훨씬 중요해. 하나님은 우리를 외모로 판단하지 않으셔. 우리 마음속 중심을 보시지.
그래도 전 예뻐지고 싶어요.
삼촌은 전에 기쁨이가 훨씬 예쁜데. 이름처럼 늘 기쁨 넘치게 잘 웃고 친구들한테 상냥하고, 무엇보다도 예수님의 향기가 넘쳐나는 아이였거든. 아이, 근데 거울 좀 봐. 예쁜 외모는 세월 지나면 다 사라져. 시간 지나면 사라질 것들을 위해 굶고 돈 쓰고 애쓰고, 그런 것보다는 영원히 변하지 않을 것들을 위해 노력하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삼촌,
응?
저 있잖아요.
왜?
눈꽃 빙수가 좀 먹고 싶어요.
잠깐만. 삼촌이 금방 해줄게. <laughs>
근데 기쁨이가 연락이 없네.
다이어트 끝. 오늘부터 마음 꾸미기. 이너 뷰티, 엉클 존스 눈꽃 빙수. NGS 미안해요.
더 큰 파티에 초대해야겠군.
네, 친구들 잘 봤나요? 네, 오늘 보면 기쁨이라는 친구는 나타샤라는 이 사람의 꼬임에 빠져서요, 외모를 꾸미며 치장하는 그러한 사람으로 바뀌게 되었어요. 그런데 이 삼촌의 말을 듣고 이제 변화되게 되긴 하였지만, 문제는 뭐였냐면은 이 세상에 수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외모를 가꾸기 위해서 치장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더 중요한 건 뭐냐면은 내가 꾸미고 이런 것들은 그럴 수 있다고 쳐요. 그런데 문제는 그런 것들을 보고 다른 사람들을 평가하고 판단하게 된다는 거예요. 야, 저 사람은 되게 이쁘고 좋으니까 좀 친하게 지내고 싶다. 저 사람은 뭐 별것도 없는 것 같아. 되게 조금 가난한 것 같아. 되게 가진 것도 없어 보여. 그 사람들이 보여지는 모습을 가지고 그 사람들을 판단하고 내 맘대로 생각하게 되는 경우가 너무나 많아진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을 보면은요, 그런 것들이 죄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아까 읽었던 본문 말씀 한 번 더 읽어볼게요.
준비 시작. 만일 너희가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면 죄를 짓는 것이니 율법이 너희를 범법자로 정죄하리라. 야고보서 2장 9절 말씀. 아멘. 네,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과 같이 우리에게 차별하지 말라고 말하고 계세요. 그 모습을 예수님께서 직접 실천하기도 하셨어요. 예수님께서는 밖에 잘 나가는 사람들, 왕 같은 사람들, 훌륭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과 지내면서 행복한 시간을 보낸 것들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소외되어 있는 사람들, 불쌍한 사람들, 힘들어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보시고 찾아가셔서 그런 사람들을 위로해 주시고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살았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보시는 것은 이러한 거예요. 그 사람들이 밖으로 겉으로 보여지는 외모적으로 꾸며지는 그런 모습들을 보고 겉에 보여지는 이런 치렁치렁한 것들, 정말 잘 꾸미고 이쁘고 이런 것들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중심 가운데 있는, 정말 이 사람 마음 가운데 있는 그런 것들을 어루만지시고 위로해 주시고 그러셨던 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과 이렇게 재미있게 놀다 보면은 막 놀릴 때도 되게 많이 있잖아요. 그쵸? 야, 쟤는 뚱뚱해. 야, 쟤는 너무 조그만해. 쟤는 이것도 못해, 저것도 못해. 이렇게 하면서 놀릴 때가 너무나 많이 있는데요. 우리는 이런 것들로 인해서 차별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좀 잘 못하고 뚱뚱하고 약간 조금 소외되고 잘 못하는 사람들이 있다면은 그 사람을 위해서 더 도와주고 그 사람을 위해서 위로해주고 할 수 있는 것들이 정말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대로 살아가는 모습이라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우리 외모 지상주의로 이 세상 가운데서 겉에 보여지는 모습 때문에 판단하고 그 사람들 대우하고 차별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 주신 마음으로 모든 사람들을 정말 주님 그 사랑의 눈으로 바라보고 더욱더 이들에게 좋은 말로써 위로해주고 선행하면서 정말 주님의 기쁨이 될 수 있는 우리 아동부 친구들 모두 되었으면 좋겠어요. 알겠죠? 정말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러한 자녀로서 점점 더 성장해 나갈 수 있는 우리 아동부 친구들 모두 되었으면 좋겠어요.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은 겉으로 보여지는 모습을 가지고 사람들을 판단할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러한 것들이 죄라는 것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겉에 보여지는 모습을 통해서 사람들을 판단하고 차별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나의 주변에 보여지는 수많은 사람들을 보면서 그 사람들 누가 어떻게 됐던 그 사람들을 위로하고 좋은 말로 정말 선행으로 정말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사랑을 이들에게 나타낼 수 있는 그러한 우리 아동부 친구들 모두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친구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정말 선한 마음과 영향력을 더해 주셔서 우리 친구들로 인하여서 주변이 정말 주님으로 인해서 참 기쁨이 되고 사랑이 넘치는 그러한 주변의 관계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아동부 친구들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주기도문하고 마칠게요. 준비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